AI 섹터, AI의 매기가 들어올 수 있다. 그리고 외국인과 기관이 계속해서 매수하는 종목입니다. 시초가 68,300원 치고 나갑니다. 한화비전 매수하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매수하였습니다.
김앤오 수익연구소 채널에 입장하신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7월 30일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 시장에서 이제 어떤 것들을 주목해야 될지 한번 체크하도록 하겠습니다. 미국 증시에서 주로 상승을 주도했던 쪽이 AI입니다. AI 소프트웨어 쪽이거든요. 케이던스 디자인, 시놉시스 이런 종목들이 크게 오르면서 AI 시장에서 상승을 주도할 수 있겠구나라는 것을 가늠할 수 있고, 자, 우리 시장에서 특히 NXT 시장에서 전일 대비 등락률 상위 종목을 알 수 있죠. NXT 시장에서 많이 올랐던 종목들, 상승률이 두드러지게 나타난 종목들, 포스코엠텍, 한국석유, 하나마이크론, 포바이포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포스코엠텍은 광물 개발이니까 리튬 쪽과 관련된 종목이라 할 수 있고, 한국석유는 원유가 급등했죠, 전일. 그래서 한국석유, 흥구석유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겠고, 그 다음 포바이포가 있는데요. 포바이포는 AI 관련 종목입니다. 퓨리오사 관련사죠. 퓨리오사. 우리나라에서 이제 국부 펀드로서 출발할 수 있는 그런 AI 강국을 실현할 수 있는 대표 기업이 퓨리오사인데, 이재명 대통령도 방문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포바이오 이렇게 전일 대비 등락률 상위에서 NXT 시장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는데, 기사 내용에서도 AI 관련해서 좀 호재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재명 정부 국정과제 탑10 뽑는다, AI 자본시장 선진화 등 거론, 이런 내용이 나오고 있는데, 지금 이재명 정부에서 1차적으로 인공지능 분야 산업 활성화를 노리고 있고, 그 다음에 자본시장 선진화, 이런 정책적인 내용들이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또한 오늘 10시에 회의가 있다고 하는데요. 비상경제점검 TF 회의, 인공지능 산업 육성 방안 논의, 이런 내용도 나오고 있습니다. 바로 10시입니다. 10시에 제3차 비상경제점검 태스크포스 회의를 여는데, 여기에 인공지능 산업 육성 방안에 대한 토의가 이루어질 예정이다 라고 나오면서 정부 정책과 관련해서 인공지능을 확실하게 밀어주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인공지능 관련 종목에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될 것 같습니다. BQAI 이 종목도 시초가가 2.8% 오르면서 시작을 할 것 같죠. 자, BQAI도 흐름이 괜찮고요. 그럼 제재수 기기 스시에 부합하는 그런 종목을 우리 찾아야 될 텐데, 어제는 시초가 매매 워트 들어가서 짧게 수익을 실현했고, 또 홀딩하신 분도 괜찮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워트 매수하신 분들은 그대로 홀딩하셔도 되고요. 오늘은 이제 AI 관련 종목에서 제재수, 기기 스시, 재무, 재료, 수급, 기술적 위치, 끼부림, 스케줄, 시나리오 이런 7가지 기준에 부합하는 종목을 매수해 볼까 합니다. 바로 한화비전입니다. 자, 한화비전 보죠. 한화 계열사인 이 종목 어제 급등했었습니다. 어제 18% 올랐다가 14% 종가 형성하고, 오늘 NXT 시장에서 갭상승했다가 약간 누르고 시작하려는 종목입니다. 마이너스 1.4% 68,000원 전후한 자리에서 시작하려고 하죠. AI 관련 종목, AI 쪽에 매기가 붙을 수 있다라는 관점입니다. 시간 외에서도 좋았던 섹터가 AI 섹터, 그리고 전일 대비 등락률 상위에서도 좋은 흐름을 보여주는 세 가지 섹터, 상승을 주도하려는 섹터가 리튬, 그리고 원유, 그리고 AI입니다. 근데 AI는 조금 전 말씀드렸듯이 정부 정책과 관련하여서 내놓는 첫 번째 그러한 정부안이 될 수 있는 부분이고, 그리고 10시에 TF 회의가 있다라는 부분 때문에 AI에 관심을 가져야 될 것 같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제 한화비전은 한화그룹주이고 또 재무가 탄탄한 그런 회사죠. 제재수 기기 스시에 부합하는 종목, 이제 일봉, 주봉, 월봉을 다 점검하면서 대응을 합니다만 두 개의 고점, 추세선 연결했을 때 이렇게 보입니다. 어떻습니까? 이걸 보시면 상승 공간이 있다는 걸 알 수 있죠. 누자 답벗이라고 했습니다. 누자 답벗. 계속 이 방송을 시청하시는 분은 제가 무슨 얘기를 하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주식을 매수할 때는 늘 생각해야 될 게 제재수 기기 스시, 그리고 누자 답벗, 누울 자리를 보고 다리를 뻗는다. 상승 공간이 있는가 없는가, 상승 공간이 여유 있게 있다 그러면 매수, 눌림목에서 매수, 그리고 혹시 물리더라도 홀딩할 수 있는 근거가 되는 겁니다. 제재수 기기 스시와 이 누자 답벗, 이것만 명심해도 주식에서 성공할 확률이 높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한화비전. 자, 한화비전 시초가에 한번 들어갑니다. 시장가로 매수하셔도 되겠습니다. 한화비전은 AI, 보안, 그리고 스마트 시티, 인공지능 솔루션 구축하는 그런 회사입니다. 재무구조 탄탄하고요. 자, 한화비전은 한화그룹에 있습니다. 한화그룹에 있고, 시큐리티, 산업용 장비, 반도체 설계, AI 클라우드 기술을 결합한 지능형 시스템, 그런 종목입니다. 인공지능, AI, 그리고 스마트 시티, 보안 솔루션, 지능형 CCTV, 바로 그런 종목입니다. 자, 한화비전 많이 올랐는데 괜찮을까요? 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수급 상황에서 외국인과 기관이 받쳐주고 있습니다. 외국인과 기관이 많이 매수한 종목, 한화비전 제재수 기기 스시에 부합하는 이 종목을 시초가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1분기에 영업이익이 벌써 440억, 1분기에 440억의 영업이익을 기록한 회사이고요. 앞으로 1년에 영업이익이 2천억 정도 이상 나올 수 있는 기업입니다. 한화비전 미래 성장을 주도할 수 있는 그런 기업, 시초가 매수 들어갑니다. 한화비전 시초가 매수 들어갑니다. 시장가로 매수하세요. 당일 수익 나거나 2, 3일 내 수익이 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까지 보셨지 않습니까? 큰 수익이 났던 종목들 많이 보셨을 텐데 텔레그램 방에 꼭 참여하시고요. 김앤오 수익연구소 검색하셔서 텔레그램 방에 꼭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꼭 수익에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매수하신 분들은 담당자에게 얘기하셔서 매도 타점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이미 직원들에게 얘기해 놨으니까요. 자, 이제 시장 시작합니다. 자, 한화비전 얼마에 시작을 할까요? 자, 5분봉에서 NXT 시장에서 누르고 시작을 했습니다. AI 섹터, AI의 매기가 들어올 수 있다. 자, 시초가 68,300원. 자, 시장가 매수. 자, 68,300원 매수했습니다. 자, 어떤 흐름을 보일지 봅시다. AI를 선도하는, 상승을 주도하는 종목이 될 수 있다. 자, 한화비전을 비롯해서 퓨리오사 관련 종목인 4x4라든지 DSC 인베스트먼트, 이런 종목들도 같이 보도록 하죠. 자, DSC 인베스트먼트 1.4% 오르고 있고요. BQAI, 자, BQI 1.7% 오르고 있습니다.
엑스페릭스 1.8%로 오고 있습니다. 인공지능 관련 종목들 다 상승이 크게 나오고 있고요. 자, 한화비전 시가 68,300원에서 시작을 했고요. 상승과 하락을 번갈아 보여주면서 단타 매매자들을 좀 혼내는 듯한 그런 상황으로 보여줍니다. 어제 일단 급등을 했으니까요. 장 초반에 위아래로 흔들면서 상승을 할 것이라고 봅니다. 그리고 10시 아까 말씀드렸듯이 TF팀을 구성한 정부 회의가 열린단 말입니다. AI 산업 육성과 관련된 회의가 열린다. 그 내용이 뉴스화 되면서 또 상승이 나올 수 있으니까요. 시초가 68,300원에 매수한 종목이 바로 한화비전입니다. 자, 매수하신 분들은 담당자에게 얘기하셔서 매도 타점 챙겨 가시기 바랍니다. 차트 유형이 있다고 그랬습니다. 개인 속성, 개인 성향과 매매 유형에 따른 매매, 그 영상 살펴보시기 바라고요. 그 매매 유형에서 볼 때의 첫 번째 유형이 바로 이런 3봉 기법인데 지금 그려드리진 않을 거예요. 그 영상 확인하신 분들은 힌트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어디를 매도 타점으로 잡고 있는지 힌트를 얻으실 수가 있을 거예요. 3봉 매도 타점, 추세선 매도 타점, 바로 그와 관련된 종목, 기술적으로 좋은 종목이 바로 한화비전입니다. 물론 여러분들의 성향에 따른 매매 유형은 다르겠죠. 차트를 선택하는 기준, 클라우드 기법으로 일봉 또는 주봉, 월봉으로 체크하는 방법이 있고, 첫 번째는 3봉, 첫 번째는 클라우드 일봉, 세 번째는 클라우드 니어 주월봉, 그리고 cup and handle 패턴이 있고요. 그리고 급눌 패턴이 있고 매집 패턴이 있고 바닥 패턴, 이렇게 7가지 차트 유형이 있으니까 본인의 유형에 따른 차트를 선택하시면 되겠고, 좀 진취적이고 공격적인 분들은 이런 한화비전 차트를 공략하셔도 괜찮겠습니다. 한화비전은 상승 공간이 남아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7가지 매매 기준, 재무, 재료, 수급, 기술적 위치, 끼부림, 스케줄, 시나리오, 이렇게 7가지 매매 전략에 부합할 뿐만 아니라 누울 자리를 보고 다리를 뻗는 누자다뻗 기준에도 해당하는 종목이 바로 한화비전입니다. 자, 한화비전 시초가에서 큰 움직임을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만, 그러나 지금 이런 움직임이 좋습니다. 위아래 번갈아 가면서 단타들이 쉽게 들어오지 못하는 구간이 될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건 거래량이죠. 지금 3분 정도 됐는데 3%예요. 단순하게 계산하자면 1분마다 1%, 1%는 전일 대비, 전일 거래량에서 대비해서 지금 1분마다 1%씩 나온다는 것은 60분, 1시간 기준으로 60%의 거래량이 나올 수 있다는 거죠. 그렇다면 2시간도 안 돼서 전일 거래량을 넘어설 수 있다는 것을 장 초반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치고 나갑니다. 한화비전 68,300원 시초가에 매수했습니다. 자, 매수하신 분들 정말 저는 잘하셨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매수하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이 패턴 괜찮습니다. AI 섹터가 상승을 주도하는 오늘장에서 바로 대장주가 한화비전이 될 수 있다는 것이죠. 시가총액 3조 4천억, 그리고 외국인과 기관이 계속해서 매수하는 종목입니다. 외국인과 기관의 수급이 뒷받침되는 이 종목 바로 한화비전, 우리는 시초가 68,300원에 들어갔습니다. 외국인과 기관의 매수, 긍정적인 매수가 있는 바로 이 종목, 5분봉의 지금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 5분봉에서 일단은 68,900원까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자, 15분봉, 30분봉, 60분봉 다 체크를 하겠습니다. 자, 68,300원 시초가에 매수한 종목, 자, 60분봉 상황에서 이렇게 어제 장 후반에 눌렸다가 N자형 패턴으로 상승할 수 있는 종목이 바로 한화비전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주목할 것은 10시에 있는 정부 회의죠. 10시에 있는 정부 회의인데 30분 봉에 이제 두 개가 완성이 되면 10시까지의 두 개의 봉이 만들어지는데 30분 봉의 예상 경로는 바로 이렇습니다. 제가 또 예측으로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첫 번째 봉 이렇게 만들어지고 그 다음 두 번째 봉이 이렇게 만들어질 수 있다는 거죠. 10시까지. 그리고 10시에 딱 회의가 시작하면서 또 누를 수가 있습니다. 원래 소문에 사서 뉴스에 판다라고 하죠. 10시에 회의가 열리니까 또 10시에는 또 올랐다가 확 빠질 수가 있습니다. 10시까지는 우리가 좋은 수익을 거둘 수도 있다. 그냥 예측을 하되 예단은 하지 말자. 제가 그려드리는 경로대로 갈 수가 있습니다. 한화비전, 제가 지금 차트를 만들고 있잖아요. 30분 봉에서 봉 하나, 그리고 다음 봉은 이렇게 형성될 수가 있습니다. 자, 68,300원 시초가에 매수한 한화비전 69,100원까지 올라왔습니다. 매수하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매수하신 분들을 축하드리고요. 물론 상승이 더 나와야겠죠. 더 큰 상승이 나와서 좋은 수익으로 마무리돼야 되겠죠. 그러나 제가 그려드렸던 그림대로 가고 있다는 것을 참고하십시오. 30분 봉에서 두 개의 봉이 이렇게 형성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여유있게 수익을 거둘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시초가 68,300원에 매수하신 여러분들 축하드립니다. 잘 사셨습니다. 사신 분들은, 매수하신 분들은 담당자에게 얘기하셔서 매도 타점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이제 시초가 매매 검색기를 보도록 하죠. 제 검색기가 100개 넘게 있는데 그 중에서 시초가 매매 세력들이 매집하는 종목들, 상승 섹터를 확인할 수 있는 종목들이 바로 여기 있습니다. 주로 상승을 주도하는 종목들을 보니까 아까도 말씀드렸던 AI 쪽, BQAI 아까 1%밖에 오르지 않는데 지금 벌써 6% 치고 가죠. BQA, AI. 그리고 하나마이크론은 좋다고 말씀드렸습니다. 하나마이크론은 인적 분할 철회하면서 상승이 나오고 있다. 한컴위드, 이전에 우리가 들어가서 좋은 수익을 거뒀던 종목이죠. 이 종목도 AI 관련 종목이면서 동시에 코인 관련 종목입니다. 스테이블 코인 관련 종목입니다. 이 골드 스테이블 코인 관련 종목이다. 그래서 한컴위드도 흐름이 좋구나. 그리고 K사인도 괜찮죠. 물류와 관련된 물류 솔루션을 제공하는 회사가 바로 K사인이죠. 이지바이오도 괜찮습니다. 동물 방역 관련 종목이기도 하고요. 이지바이오도 상승의 흐름이 좋고, 중앙첨단 소재, 지난주에 우리가 수익을 거뒀던 종목이죠. 중앙첨단 소재 리튬 관련 종목이고, BQAI 관련 퓨리오사 관련 종목인 4x4, BQAI, DSC 인베스트먼트, 엑스페리스 이런 종목 보라 그랬습니다. 한 종목 더 하자면 토마토 시스템까지 이런 종목들의 흐름이 좋다. 이런 종목들이 상승을 주도하는 종목들이다. 다시 한화비전으로 돌아와서 우리가 시초가에 68,300원에 매수한 종목입니다. 69,300원까지 올랐죠. 주당 1,000원이 올랐던 겁니다. 주당 1,000원. 더 강하게 상승합니다. 더 강하게 상승하는 상황입니다. 주당 3,000원 정도 오르면 좋겠죠. 주당 2,000원만 올라도 좋지 않습니까? 거의 3% 수익을 거두는 그런 상황이니까. 자, 이제 68,300원에 매수한 한화비전 69,400원까지 올랐습니다. 자, 매수하신 분들 수익 축하드리고요.
자, 정확한 매도 타점 안내받길 원하시는 분들은 담당자에게 얘기하십시오. 제가 직원들에게 정확하게 매도 타점 안내를 해줬습니다. 아무 데서나 매도하는 것이 아니라 기술적으로 매도하는 자리가 있다고요. 제가 차트 유형에 따라서 매도 자리를 알 수 있는 유형을 말씀드렸습니다. 첫 번째는 추세선 기법으로 3봉 매도 타점, 3봉 매도 타점에서 매도하는 거죠. 한화비전이 바로 그런 종목이 될 수 있겠고, 그다음 클라우드 니어라는 거 있습니다. 클라우드 니어, 일봉 상황에서 클라우드 니어, 뭐 힌트를 드리자면 종목이 상승을 할 때 어느 선에서 부딪히는가, 클라우드 니어 상단인데, 자, K사인을 보시면 클라우드 쪽에서 부딪히고 한번 누르고 다시 상승하죠. 그래서 이런 경우는 클라우드 상단에서 매도, 눌림목에서 매수, 그 다음 돌파를 기대하면서 대응하는 그런 겁니다. 클라우드라는 것이 매물대니까요. 주월봉에서는 더 확실해집니다. 자, K사인 참고로 주봉, 월봉을 다 보는 건데요. K사인을 긍정적으로 보는 것은 월봉에서의 갈 수 있는 자리가 보인다라는 것입니다. 월봉에서 갈 수 있는 저 자리까지 보인다. 힌트를 드리자면 이게 월봉에서의 이런 자리, 클라우드 니어 상단 자리까지 갈 수 있다. 참고를 하십시오. 참고. 그리고 cup with handle base 패턴, 이런 패턴도 잘 보시면 좋겠는데, 우리가 매수했던 종목들 가운데 에드바이오텍이 cup with handle base 패턴이죠. Cup with handle base 패턴의 예외 상황도 있다라는 것을 참고를 하시면 좋은데, 에드바이오텍은 월요일날 매수해서 우리가 큰 수익을 거뒀는데 지금 또 VI입니다. 자, 에드바이오텍 매수하신 분들 수익 축하드립니다. 자, 오늘 VI 걸렸습니다. 자, 에드바이오텍 매수하신 분들 수익 축하드리고요. 에드바이오텍 오늘 VI 걸렸습니다. 자, 에드바이오텍 VI. 자, VI 걸렸는데요. 자, VI 걸렸는데 여기서 이제 참고를 해야 될 것은 아무 데서나 매도하는 것이 아니다. 매도 타점이 분명히 있다. 자, 에드바이오텍 월요일에 매수하신 분들 수익 축하드립니다. 정확한 매도 타점 안내받기 원하시는 분들은 담당자에게 얘기하십시오. 그리고 어제 안내드렸던 워트. 자, 워트 오늘 또 상승합니다. 워트 오늘 또 상승합니다. 8,890원까지 올랐는데요. 자, 워트 매수하신 분들 수익 축하드립니다. 워트도 오늘 좋은 상승을 보여준다라는 것이고요. 자, 오늘 수요일 매수 들어간 것은 한화비전 68,300원 시초가에 들어갔고요. 그리고 분봉 상황에서 좋은 흐름 7만원까지 올랐습니다. 자, 수익 축하드립니다. 주당 1,700원 정도 올랐습니다. 자, 한화비전 매수하신 분들 수익 축하드리고요. 자, 홀딩 하시겠다. 짧게 수익 내신 분도 축하드리지만 홀딩해서 좋은 매도 타점에서 매도하겠다라고 하신 분들은 담당자에게 얘기하십시오. 담당자를 통해서 매도 타점 안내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런 검색기 좋아 보인다. 시초가 매매, VI 관련주, 메이저 수급주, 급등후 눌림목 발생, 이런 검색기 탐난다 하신 분들은 내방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내방 신청하신 5분, 선착순 5분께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이 검색기 설정하는 방법도 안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한화비전 매수해서 좋은 흐름으로 전개되고 있습니다. 이번 주 월요일 28일은 에드바이오텍 VI 걸렸고요. 에드바이오텍 좋은 흐름 보여주고 있고, 워트 화요일 29일 날 안내드렸던 워트 좋은 흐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매수한 한화비전 역시 시초가에 들어가서 좋은 흐름 전개 중이니까 이 세 종목 단기적으로 짧게 매도하신 분들 수익 축하드리고, 여전히 홀딩하면서 더 많은 수익을 원하신다, 그러나 매도 타점 정확하게 모르겠다 하신 분들은 담당자에게 얘기하셔서 매도 타점 안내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전에는 주식, 오후에는 코인으로 수익을 내드리고 있습니다. 오전에는 수익, 오후에는 코인으로 수익을 내드리고 있으니까 김앤오 수익연구소 검색하셔서 입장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으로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